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팩트 경찰학 김만희입니다. 자, 1일 1제 하루에 한 문제씩 문제를 다루면서 내용 정리도 하고 문제 푸는 감도 계속 키워가는 과정을 하도록 하시죠. 자, 자세한 자료들은 네이버 카페 팩트 경찰학 유튜브에 올려두고 있으니까 댓글 그리고 질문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자, 오늘의 문제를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바로 3번 문제가 될 텐데, 자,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의 조직 운영에 관한 법률상의 위원회 비교죠. 이 문제는 원래 아주 중요한 이슈가 될 거니까 잘 봐둬야 됩니다 라고 강조를 했었던 문제였는데, 이 문제를 낸 출제위원이 아주 좋은 문제를 냈습니다. 사실은 경찰청장의 직위와 권한에 대한 것보다 이 위원회의 역할이 지금 굉장히 핫 이슈고 요걸 꼭 봐둬야 되는데, 출제위원이 약간 정치적인 약간 성향을 좀 감을 좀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어쨌든 문제로 한번 가보죠. 우리가 보통 볼 때 국가경찰위원회와 시도자치경찰위원회에 대해서 비교표로 다들 정리해서 많이 수험 정리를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자, 이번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사항에 대해서 문제를 묻고 있습니다. 1번. 위원장 및 한 명의 위원은 상임위원으로 하고 나머지 5명의 위원은 비상임으로 한다. 비상임으로 한다. 이건 어디에 대한 내용입니까? 네, 이건 기본적으로 시도자치경찰위원회입니다. 국가경찰위원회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자, 국가경찰위원회는 위원장과 5명의 위원은 비상임이죠. 그리고 한 명이 상임인데 이 사람의 신분이 정무직이죠. 네, 그 점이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자, 두 번째, 경찰의 직에서 퇴직한 날로부터 3년이 지나지 않으면 위원이 될 수 있다. 3년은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될 필수 암기사항이죠. 네, 맞습니다. 공통적이죠. 신분에 관해서는 이렇게 공통적 사항을 구성하고 있는데, 자, 3번에 위원 2명이 회의를 요구하는 경우에 임시회를 개최할 수 있다. 위원 2명이 한다. 아니요. 시도자치경찰위원회에 대한 규정이고, 국가경찰위원회 몇 명이다? 3명입니다. 우리 국가경찰위원회는 바로 단순 자문보다는 좀 더 합의제 의결기관적 성격이 굉장히 강한 조직입니다. 여기에서 사실은 디테일한 차이를 나타내게 되는 거죠. 자, 의결기관이 뭔지 자문기관이 뭔지는 또 수업 시간에 강의로 또 올려놓았으니까 꼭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자, 그래서 3명이죠. 3명. 위원회 임시의 소집 요구는 3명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보궐위원은 자, 전임자의 잔임 남은 임기가 1년 미만인 경우에 한하여 연임할 수 있다. 자, 이것도 기본적으로 시도자치경찰위원회에 대한 규정인데, 국가경찰위원회 위원은 아예 뭡니까? 연임 안 되죠. 장난친 겁니다, 이거. 국가경찰위원회 위원은 연임이 안 된다. 이걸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앞으로도 또 반복돼서 나올 수 있는 중요한 이슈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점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 외에 자료가 필요한 사항들은 네이버 카페 팩트 경찰학 자료실에 또 올려두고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마음껏 활용하시도록 하시고, 유튜브, 지금 보시고 있는 유튜브 팩트 경찰학 댓글 추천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마음껏 댓글 달고 자료도 받아가시고 다음 또 전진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1일 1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화이팅!